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정부에서 선착순으로 1인당 3만원을 지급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 정부지원금은 전국민 누구에게나 지급하며 오늘부터 한 달간 11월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전국에서 시행하며 전국민 누구나 소득이나 나이, 재산에 상관없이 정부 지급 받을 수 있는데요. 어떻게 신청하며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정부에서 지급하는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오늘부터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시행하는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는 49개 온라인 여행사로 최대 규모로 진행되는데요. 49개 온라인 여행사는 이렇습니다. ssg.com, 트립토파즈, 웹투어, 넥스투어, 지마켓 등등 여러 곳에서 시행하는데요. 숙박 할인권 이용 기간으로는 오늘부터 11월 24일까지이며 사용 방법으로는 참여 온라인 여행사 채널을 통해 숙박시설 이용 시에 3만원 할인권을 발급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온라인 한국관광공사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 내에서 2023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 안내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콜센터를 통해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오늘부터 전국에서 11월 24일까지 선착순으로 시행하는 정부지원금인 1인당 3만원 지원금 쿠폰에 대해 정보를 드렸습니다. 소득이나 나이 관계없이 지급하니 내일부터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